초콜릿의 원료인 카카오에는 우리 몸에 좋은 영양성분이 풍부한 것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하지만 대부분 카카오 제품은 맛을 증진시키기 위해 설탕을 비롯한 첨가물이 다량 함유되어 있고요. 따라서 카카오가 줄 수 있는 건강 이득을 제대로 얻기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미핑. 오늘은 아직 나만의 창업 아이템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최근 투자 이슈가 있었던 요즘 뜨는 사업 아이템 Best3를 알아볼 텐데요. 안녕하세요. 창업으로 세상을 바꾸는 미핑캠퍼스입니다. 창업 선배들의 화려한 결과에 압도되기보다는 그들의 문제 정의 방식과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만의 사업 아이디어 구상의 힌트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전화통화를 하다 보면 메모를 해야 할 때가 있는데요. 영업 관련 통화면 주문 내용을 받았어야 하기도 하고요. 이외에도 중요한 내용을 기억해야 하는 경우에는 정확하게 내용을 적기 위해 녹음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메모가 불편한 상황에 있거나 상대의 발음을 잘 못 알아듣게 되면 같은 말을 여러 번 반복하게 돼서 불편함을 겪기도 하는데요. 녹음을 하더라도 통화에서 필요한 부분까지 찾아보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나마 아이폰은 녹음 기능도 없어서 통화 후 문자를 따로 하거나 다시 통화를 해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스위치는 음성인식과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해 통화 내용을 녹음하고 문자로 저장해주는 어플입니다. 녹음 기능이 없는 아이폰도 이 앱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통화 내용은 자동으로 문자로 전환돼서 내용을 쉽고 간편하게 검색할 수 있고요. 간단히 문자로 내용을 확인하고 해당 부분을 바로 녹음된 음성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편리성과 디테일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있습니다. 스위치를 사용하면 AI 전용 전화번호가 따로 발급되는데요. 이에 따라 기존 번호와 스위치에서 발급된 번호 두 개의 번호를 이용해 용도별로 번호를 달리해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스위치를 운영하는 아틀라스랩스는 향후 자동 요약, 일정 관리, 알림 제공 등 일상 업무와 연동되는 인공지능 비서 서비스까지 영역을 확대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틀라스랩스는 2016년 창업했고요. 이번에 미래에셋 벤처투자 등으로부터 40억 원 규모의 시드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초콜릿의 원료인 카카오에는 우리 몸에 좋은 영양성분이 풍부한 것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그 중에서 잘 알려져 있는 성분은 항산화 물질의 일종인 폴리페놀입니다. 폴리페놀은 우리 몸에서 세포의 노화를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배출하고 암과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까지 보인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대부분 카카오 제품은 맛을 증진시키기 위해 설탕을 비롯한 첨가물이 다량 함유되어 있고요. 따라서 카카오가 줄 수 있는 건강 이득을 제대로 얻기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카카오닙스는 카카오 원산지에서 원료를 공수받아 몸에 안 좋은 첨가물을 넣지 않고 제품을 만들고 있다고 하는데요. 카카오닙스를 운영하는 카카오 패밀리의 김정아 대표는 아이들을 키우면서 건강한 먹거리 제공을 위해 카카오 간식을 만들던 게 계기가 되어 창업에 뛰어들었다고 합니다. 아이들이라면 대부분 초콜릿을 좋아하지만 첨가물 때문에 꺼리던 중 과테말라에서 사는 동안 원주민들이 카카오로 초콜릿을 직접 만들어 아이들과 온 식구가 함께 먹는 문화를 보며 아이디어를 얻게 됩니다. 카카오의 매력에 빠진 김정아 대표 부부는 세계 곳곳에 희귀한 카카오빈을 찾아다니고 장비들을 갖춰 제주도에 정착하게 됩니다. 카카오 패밀리는 2018년 창업했고요. 이번에 제주 창조경제혁신센터로부터 비공개로 시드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미국인들은 매달 평균적으로 그들의 머리를 관리하는데 10만원의 비용과 11시간을 쓴다고 하는데요. 심한 곱슬이 많은 아프리카계 미국인 3명 중 1명은 1년에 최소 3번 이상은 미용실에서 머리를 닦는다고 합니다. 레게머리 같은 거 있죠. 레게머리는 머리를 가늘게 해서 일일이 손으로 닦는 건데요. 가뜩이나 인건비가 비싼 미용실에서 이런 머리를 하려면 비용이 많이 들겠죠. 네, 평균 1, 20만원의 비용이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비용을 아끼기 위해 집에서 가족들의 머리를 따줄 수도 있지만 시간도 오래 걸리고 완성됐을 때 모양도 보장하기 어렵습니다. 우크라이나의 파파조이에서 머리를 닦는 기계를 개발했습니다. 빻아야 할 머리를 갈래로 나눠서 장치에 넣게 되면 기계가 돌아가면서 자동으로 머리를 닦는 방식입니다. 원하는 크기로 양갈래 또는 세갈래 모양을 잡아 머리를 땋을 수 있습니다. 이로써 이용자는 미용실에 가지 않고 적은 노력으로 심지어 혼자서도 머리를 딸 수 있게 됐습니다. 파파조이는 2019년 창업했고요. 이번에 비공개로 시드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오늘 보신 사업 아이템이 창업 아이디어를 떠올리는데 좋은 생각의 재료가 되어지기를 바라겠고요. 소자본이나 요즘 뜨는 사업 아이템 외에도 다양한 창업 정보가 궁금하신 분은 지금 미핑캠퍼스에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